예. 아, 예, 예. 잘했네요. 예. 네. 와, 예, 예. 네. 아, 예, 예. 아이고, 그러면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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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참,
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그렇죠. 아, 그러니까요. 낮에 점심 장사를 열어버리면 그 해서 사람들 계속 오게끔 만드는 게 오히려 전략이죠. 좀 전에 저기, 아니 그러니까요. 그 찌개를 그렇죠. 아니 뭐 찌개야 찌개만 하는 거죠. 구이요는 못 하니까 찌개만 해서 반찬 두 개 놓고 그렇게 하면 되는데 만약에 그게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이제 모르죠. 이게 아이고. 음. 2,000원 하면 형님 제가 볼 때 좀 타격이 있지 않을까요? 같이 타격 입을 건데 그쪽 옆에서 3,000원 하다가 딱 철수할 수 있어요. 2,000원으로 하면 무조건 치킨 게임이니까 바로 철수할 것 같은데 3,000원 내릴 것 같은데 현수막? 그러면 형님만 혼자 <laughs> 잘못하면은 독박 쓰는 거죠. 아, 음, 음, 음. 그렇죠, 그렇죠. 많이 먹어봐야 뭐 많이 먹어봐야 많이 먹었어? 그렇지. 10번 먹으려면 아우 쎄 빠져. 그냥 1인분 1인분 파는 게 나아. 2인분. 그렇죠. 2인분 금방 순식간이잖아. 어, 금방. 예, 맞아. 한 팀만 더 들어오면 다 뽑는 거예요, 무조건. 어휴, 어, 고기로 조지해야 돼요, 고기로. 와, 그렇죠. 대단하시죠. 야, 맞습니다. 맞아요. 예, 형수님하고 한번.
아, 그러네요. 아이고. 아, 아무튼 형님 좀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<laughs> 또, 예, 알겠습니다, 형님. 네. 갈마동.